안녕하십니까. 잠시 돌아온 MBC 뉴스투데이의 전 앵커 전종환입니다. 제가 지난 2년간 앵커로 진행했던 MBC 뉴스투데이의 스마트 리빙이라는 코너가 있었습니다. 유익한 생활정보, 경제 상식, 레시피 등을 총망라한 코너였었는데 그 제작팀에서 책을 한 권 만들었습니다. 바로 2021 부자되는 다이어리 스마트 리빙 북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을 보면 말이죠. 가계부를 작성하면서 생활 레시피 같은 것도 나와 있고 돈을 어떻게 모을 수 있는지 이런 내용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이 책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2021년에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2020년 올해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힘들었었잖아요. 이 책 보면서 2021년에는 조금 더 나은 한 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잠시 돌아온 뉴스투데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